젤다의 전설에는 아주 무시무시한 <laughs> 도둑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둑은 아주 변태 같죠. 자, 그렇습니다. 오늘 한번 해볼 컨텐츠, 도둑을 잡는 경찰차 만들기입니다. 예, 저번에 소방차를 만들었었잖아요. 그 댓글 중에서 경찰차를 만들어 달라는 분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경찰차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만들어 보자. 갑시다. 아, 경찰차 느낌을 근데 낼 수가 있을란가 모르겠네. 일단은 예, 해봅시다. 경찰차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그 삐뽀삐뽀 거기 아니야? 그 빛나는 거? 빛나는 걸 어떻게 표현해주지? 뭔가 파랑색하고 빨간색이 이게 빛나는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 빙룡의 머리하고 화룡의 머리를 쓰면 되지 않을까? 아, 파란불 느낌이 안 나네. 잠깐만. <laughs> 이걸로 갈까? 사이렌 이걸로 갈까? 아, 일단 경찰차를 만들어 봅시다. 예, 재료부터 갖고 오자. 잠깐만, 이 석판 이렇게 보니까 약간 쓸모가 많아 보이는걸? 이거 가져가자. 오케이, 찹! 반칸짜리 철판도 가져갑시다. 아, 찹! 이거 두 개만 가지고 좀 만들다가 부족한 거 있으면 찾으러 갔다 오자. <laughs> 그래야겠다. 크기는 이 정도로 가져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썰매가 이게 약간 뚜껑으로 쓰기 괜찮더라고. 아래는 작은 타이어로 갈게요. 이게 큰 타이어는 또 너무 커가지고 좀 의식이해. 찹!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면 뭐 자동차 느낌 나고 괜찮구만. 이 앞에 범퍼하고 뒤에 범퍼를 살짝 마감을 더 잘해주면 괜찮게 나오겠는데요? 일단 기본적인 차체는 완성인데 이제 여기 앞에다가 좀 뭐 넣어야 될 것 같죠? 예, <laughs> 너무 너무 흐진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딴 거 좀 가지러 가자. 아니, 이게 많은 분들이 엘리베이터 난간 어디서 얻냐 그런 거 많이 물어보셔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 난간 뜯는 법. 예, <laughs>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뚜기를 이 친구하고 수직이 되게 설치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작동해 주시면 돼요. 에? 의식이해. 오케이. 날개 좀 뜯어가겠습니다. 예. 오케이. 아니야. 일단 얘는 뚜껑으로 가져가고. <laughs> 뒤에가 애매하네. 앞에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나도 모르겠어. 아, 저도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어떡합니까 이거. 특유의 이 둥글둥글 쓸데없이 둥글둥글한 거를 표현하기가 힘들어.
아, 앞에만 좀 더 잘해주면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약간 근데 촌스러운 차 느낌이 나네. 이 앞에를 좀 바꿀까? 이거를 썰매를 쓰지 말고 이러면 일단 첩! 확실히 철이 들어가니까 약간 마감 상태가 좋아지는구만. 어떻게든 되고 있는 느낌이에요. 예, 어떻게, 예, 뭐, 예, 해봅시다. 어떻게든 성공하고 있어요, 점점. 나아지겠지. 얘를 여기다 첩! 아, 이상한데? <laughs> 아, 이상한데, 이거. 디자인이 쓸데없이 그냥 복잡해가지고 만들기가 힘들어. 아, 옆에다 붙이니까 약간 느낌이 많이 죽네. 별로고. 그냥 철 파츠 하나 해야겠다. 길다란 철 장봉? 그거 갖고 와야겠는데? 가자 가자 가자. 내 동료가 되라. 아, 찹! 그렇지. 삐뽀삐뽀 만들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 이거 뭐야, 살짝 크네 이거? 뭐야, 내가 생각했던 보다 큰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크네 이게. 끝에 붙여주자. 여기다가 찹! 찹! 뚜껑도 역시 썰매. 여기 준비 찹! 그렇지! 어우, 야, 이거 은근 느낌 살죠? 사실 이거 뭐 자동차 만들기 특집이 된 것 같은데? 경찰차 특집이 아니야 이제. 이제 이건 경찰차 특집이 아닙니다. 자동차 특집이지. <laughs> 아, 근데 이거 아래로 눕히는 게 더 괜찮긴 하네. 오, 아, 와, 와, 이 느낌이 있구나 이렇게 하면. 오. 아, 이게 썰매가 확실히 부드러우니까 괜찮네 느낌이. 아, 찹! 그렇지! 오, 자동차 느낌이 있나요? 아, 좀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아, 바퀴가 너무 아래 나와 있나? 바퀴를 차라리 옆에 붙이는 게 조금 날라나? 그럴까? <laughs> 그럴까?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아. 그지? 아, 움직이는 것도 잘 움직인다. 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일단 움직이는 거 괜찮고. 이거 몇 개 들었지, 지금? 몇 개 들었어? 60, 오, 잠깐만! 어? 나 이거 그러면 자동차 만들기 된 건데? <laughs> 경찰차인데 삐오삐오 못하는데? 삐오삐오를 해야 되는데, 잠깐만. 이 아래 철 이거 빼야겠다. 구조조정해. 경찰차 특집이 아니야 이제. 아, 3개 더 붙일 수 있는데? <laughs> 아, 내가 예상한 거 너무 다른데. 저 이거 삐뽀삐뽀 하고 싶었는데. 잠깐만. 사이렌을 <laughs> 만들기가 쉽지가 않겠구만. 사이렌 이걸로 가줄게요. 원래는 좀 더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laughs> 이걸로 가야겠다. 자, 빨간 등. 빨간 등이거든요. 활용의 머리. 찹! 그리고 파란 등. 파란 등은 이제 뒷머리. 찹! <laughs> 오케이. 아, 이거 뭔가 갑자기 볼품 없어졌어. 갑자기 볼품이 그냥 뚝 떨어졌는데 뚝 떨어졌어 아주. 일단 타봅시다. 야, 삐뽀 삐뽀. <laughs> 아, 이거 괜찮아. 아, 이게 뭐야? 경찰차 출발!
아, 야 이거 못 가. 야 이거 오르막길 못 가 이거? <laughs> 잠깐만, 이거 멀리 못 보나? 야, 이거 멀리가 안 보여. 야, 이거 왜 1인칭이야? 왜 1인칭이야? 삐뽀 삐뽀 삐뽀. <laughs> 자, 경찰입니다. 아, 이거 빠르다. 빠르고 재밌긴 하네. 하이라일 보안관 출동. 자, 일단 평지에서 실험하러 갑시다. 가자. 경찰차의 힘을 보여주자. 아, 이건 또 무슨 일이야? 어? 잠깐만요. 타게 해줘! <laughs> 타게 해줘! 아, 왜 조종이 안 되지? 잠깐만. 오픈카! 차! 내가 경찰이야! 니네가 뭘 알아! 내가 경찰이야! 타다다다당! <laughs> 나이스. 지켜줘. 명예 보안관. 지켜줘. 너만의 명예 보안관.
넌 못 지나간다.
아, 이건 또 무슨 경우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차! 밀어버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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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침수 참아는 안돼. 침수 참아는 안돼. 뭐 할 수 있는 게 뭐 이런 거밖에 없나? <laughs> 할 수 있는 게 뭐 GTA밖에 없어 이거. 아, 근데 잘 만들긴 했다. 자동차 느낌이 조금 있지 않습니까? 많이는 몰라도 조금은 살아있잖아. 인정해! <laughs> 인정해. 인정하시라고요. 예, 인정하시란 말입니다. 타이어를 빼자. 오케이, 가자! 가자! <laughs> 경찰차잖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경찰차잖아. 야, 이거 뭔가 멋있는데? 이 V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멋있어? 자유의 날개. 약간 그런 느낌인데? 1인칭도 돼. 본의 아니게 1인칭이 되는 자동차를 만들어버렸어. 오케이. 아, 일단 뭐, 예, 재미가 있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경찰차를 만들어보자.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기묘하고 기괴한 컨텐츠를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지 기대해주세요. 비보비보.